네, 오늘 제목은 주의 말씀대로 살아나게 하소서라는 제목으로 어, 예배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살면서 어, 우리의 삶 속에 많은 것들이 있어요. 근데 그 삶에 이십사를 하는 게 있어. 이십사는 무엇이냐? 내가 계속 하는 거야. 스물네 시간 동안. 자, 그게 뭐가 있을까? 내 삶에서 이십사를 반드시 해야 되는 거 뭐가 있을까요?
숨 쉬는 거.
맞아요. 숨 쉬는 거.
움직이는 거.
근데 숨 쉴 때 어떻게 숨을 쉬어요?
후하 후하.
후하, 그냥 후하 하시나요? 내 몸 안에 뭐가 움직여야 돼?
심장?
맞아.
폐.
코가 움직이는 거.
어, 심장이 움직여야 되고 폐가 움직여야 되고
폐.
팔다리.
이거를 조절하는 게 뭐지?
뇌.
내 뇌. 자, 이런 것들이 우리 눈에 보이나요? 보이지 않나요?
안 보여요.
뭘.
눈에 안 보여요. 그럼 하나님이 왜 이 중요한 것들을 눈에 안 보이게 하셨을까?
중요하니까.
중요하니까. 맞아. 중요하니까 눈에 안 보이는데 또 우리가 이십사 하는 게 있어요.
눈 깜빡.
나도 모르게 이십사 하는 거야, 이거는. 자, 우리가 생각하면서 심장이 뛰나요? 아니요. 심장은 그냥 알아서 지 혼자 뛰는 거야. 숨 쉬는 것도 내가 지금 숨을 들이마셔야지. 아, 지금은 숨을 내쉬어야지. 생각하면서 숨을 쉬나요? 아니란 말이야. 자동적으로 되는 건데 내 영도 내 생각을 통해서 이십사를 하고 있어. 자, 주일날 전사님이 그랬지. 게임에 한창 중독됐을 때는 모든 게 게임처럼 보였다고. 땅을 보면 마인크래프트가 생각나. 차를 보면 총싸움이 생각나. 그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 혹시 알아요?
예.
아니요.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에서 이제 거기서 게임하는 이름이 소환사의 협곡이거든. 협곡이 뭐냐면 이렇게 두 절벽이 있어. 두 절벽이 있고 이 가운데 강이 흐른단 말이야. 이거를 협곡이라고 하는데 막 되게 멋있는 장관을 보잖아. 그 미국에 가면 그랜드 캐년이라는 곳이 있거든. 그랜드 캐년을 보면 우와 막 자동으로 이런 소리가 나. 근데 그걸 보면서 난 무, 무슨 생각을 하냐? 게임할 생각을 해. 그게 협곡이거든. 근데 그 장관을 보면서도 야, 하나님이 어떻게 진짜 이렇게 만드셨을까 생각하는 게 아니야. 아, 게임하고 싶다. 그래서 내 생각이 늘 게임 속에 가 있는 거야. 여러분이 여기 앉아 있는데 공부를 하는데 숙제를 하는데 나도 모르게 끌려가는 생각이 있어요. 그걸 보고 이십사를 한다고 해. 그럼 나, 내가 이십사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눈에 안 보이는 이 영의 세계에서 사단이 심어다 주는 이십사는 뭘까? 사단이 심어다 주는 이십사를 보고 망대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나중심, 물질중심, 성공중심이 어디에서 나오냐? 사단이 세워놓은 그 망대에서 나도 모르게 끌려가게 되는 거지. 근데 에베소서 이 장에 보면 그걸 보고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나라고 돼 있거든. 근데 허물과 죄로 죽었던 내가 오늘 펜이 잘 안 써지네. 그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되살아난다고 나와 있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복음의 말씀을 가지고 되살아날 수 있을까? 내가 잘난 게 없는데, 내가 잘하는 게 없는데, 아직 죄인이었던 내가, 아직 죽어있던 내가, 늘 여기 사단의 망대에 이십사 속으로 끌려갈 수밖에 없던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다시 하나님의 사랑이 확증하셨도다. 우리가 누려야 될 게 뭐냐? 나를 보고 늘 정죄하고 니는 왜 그래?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말씀이 말하는 나를 봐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어떻게 나와 있는지. 창세기에 영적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는데 사단은 뭘로 끌고 가느냐? 야, 너 하나님 말씀보다 네 생각을 더 믿어. 너가 더 잘난 거야. 너가 더 능력을 얻을 수 있어. 너가 더 열심히 하면 돼. 너가 하나님보다 뛰어날 수 있어. 하고 늘 나중심 속으로 끌고 간단 말이에요. 죽었던 내가 어떻게 되살아나냐? 오늘 시편의 말씀처럼 시편 말씀에 뭐라 나와있냐? 그 진토에 내 영혼이 붙어있대. 진토라는 건 진흙이거든. 진흙이 내 몸에 잔뜩 묻어있어. 그럼 찝찝하고 기분 나쁘고 빨리 씻고 싶고 막 그 안 좋은 상태에서 말씀이 나를 되살아나게 한대. 그래서 에스겔서에 내 진토에, 내 영혼에 붙은 진토를 어떻게 씻어내냐? 이 성전 미문에서 나오는 그 물이 내 발목으로, 내 무릎으로, 내 허리춤으로 언젠가는 나를 완전히 휩쓸어서, 우리 이번 주 이 부 예배 때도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셨는데 내 그 물이 발목에 찼을 때는 그냥 내가 마음대로 다니거든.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첨벙첨벙 거리면서 갈 수 있어. 무릎에 차면 조금 움직이기 힘들어도 그래도 여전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공부할 때, 아, 공부하기 싫어. 그 생각이 딱 들잖아? 그러면은 말씀이 발목에 찼을 때 거길로 갈 수 있어. 엄마가 핸드폰 하지 말라 그랬는데 나는 핸드폰 하고 싶거든. 엄마가 티비 보지 말래. 근데 나는 티비 보고 싶어. 그게 무릎에 찼을 때는 아, 그래도 안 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여전히 하게 된단 말이야. 아, 오늘 숙제해야 되는 건 알겠는데 숙제가 하기 싫어. 그럼 숙제 안 하는 곳으로 끌려가게 된단 말이야. 근데 그게 차츰차츰 계속해서 차오를 때는 말씀대로 움직이게 되는 거지. 말씀대로 생각하게 되고 말씀대로 끌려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결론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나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근데 내가 자꾸 죽어 있잖아. 그럼 죽은 사람한테 백 킬로그램를 얹어놔. 백 킬로그램의 짐을. 그럼 그 죽은 사람은 무거움을 느낄까 안 느낄까?
안
안 느껴요. 죽은 사람은 느낄 수가 없어요. 근데 내 마음에 뭔가 불편함이 있잖아. 그럼 그 불편함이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목자 되셔서 이끌어가는 거예요. 나는 불편한데 말씀이 자꾸 생각나. 나는 하기 싫은데 말씀이 자꾸 나를 이끌어간단 말이야. 아, 그래도 해야 되는데 하는 생각 드는 순간 나를 살리신 하나님, 나를 살리는 말씀으로 끌고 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거지. 이게 어디에 나와 있냐? 창세기 일, 십이 장에 보면 아브라함은 편안하게 살고 있었거든. 그냥 자기 우상 만들면서 먹고 살 거 괜찮지. 자기의 도시 되게 괜찮은 곳이지. 살기 좋게 그냥 편안한 문제 없이 살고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이 어느 날 갑자기 아브라함을 부르시더니 거기서 떠나라. 거기서 떠나가지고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그래서 내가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 거다 라고 딱 말씀을 선포하셨단 말이야. 근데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받았을 때, 에이, 내가 무슨, 아이, 나는 그냥 여기 있어. 아이, 나는 여기가 편해요. 그 말, 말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지 않고 그냥 내가 이십사 하던 걸로 계속 끌려가는 와중에 계속해서 하나님이 반복적으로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 렘넌트들한테 언약이 마음속에 담기잖아요. 언약의 마음속이 담겨야 그때부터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노력해봤자 그 노력은 잠깐뿐이거든. 내가 아무리 하고 싶어봤자 그 하고 싶은 마음과 안 하고 싶은 마음이 싸울 때 사단이 이긴다는 거예요. 왜? 나는 사단을 이길 수 없는 존재거든. 나는 사단에 노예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거든. 하나님은 나를 뭘로 부르셨냐? 그 사단의 마음들을 완전히 박살내는 이삼칠과 오천 종족 살리는 지도자로 부르셨어요. 그래서 너가 지도자가 될 거야는 너가 노력해서, 너가 공부 열심히 해서, 너가 똑똑해서, 너가 돈을 많이 벌어서 지도자가 되라는 게 아니라 언약이 먼저 선포된 거야.
그래서 오늘도 공부할 때 언약이 먼저다. 공부하기 싫은 마음 들어. 아, 또 모르겠어. 아, 또 숙제하기 싫어. 아, 또 짜증나. 그때 언약이 먼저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고백하고 그 사단의 망대를 박살내는 우리 렘넌트들로 인도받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모든 알에스에스의 렘넌트들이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고 하나님의 망대를 새로 갖추는 재창조의 응답을 받게 하옵소서.
음,
그래서 말씀이 언약이 먼저 선포되는 그때 아멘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나의 영적 상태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